미로면 하거노리 미로두타체험마을에 다녀왔어요. 귀농귀촌 커뮤니티 가든을 먼저 만날 수 있어요. 이천이십삼 년 삼척시 귀농귀촌 지역특화 아카데미 치유농법 퍼머컬처 디자이너 기초과정으로 시작되었어요. 생태농장 설계, 동반식물 식재 방법, 농장 조성 실습, 현장 견학을 배우는 수업이었어요. 친환경 농장 조성, 건강한 먹거리 생산, 비용 절감과 편리한 생태 조경을 목표로 하였어요. 삼척시에 살고 있는 시민이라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는 주말농장을 둘러보았어요. 단, 신청자가 많을 경우 무작위 추첨을 통한 선정되고 한 세대당 한 구역만 신청할 수 있어요. 분양자에게는 컨설팅부터 편의시설, 유기질 퇴비, 농업용수, 농기구까지 모두 지원되었어요. 신청기한에 농업기술센터나 읍면동 행정복지센터를 직접 방문하거나 이메일이나 팩스로도 접수할 수 있었어요. 농장은 미로면 하거노리 일대에 위치하고 총 이천사백칠십오 규모로 오 평형과 십 평형 두 가지 구획이 있어요. 자세한 사항은 삼척시 농업기술센터에 문의하세요. 해충 기피제와 에어 콤프레셔가 있어서 편리해요. 슈. 주말농장 view가 좋은 쉼터예요. 농기구 보관함이에요. 영농 폐기물 등 쓰레기 투기 금지예요. 농기구 보관소 안의 모습이에요. 농사에 필요한 간단한 농기구가 비치되어 있어요. 농사에 필수인 물을 받을 수 있어요. 부직포로 덮은 길 안에 사각형 한 칸이 세대당 한 구역이에요.
잘하고 있어, 맞지?
한 구역에 다양한 작물과 다양한 농사 방식을 볼 수 있어요. 빨간 고추가 익어가고 있어요.
여기.
방울토마토 설치미술 같아요. 튼튼하게 자라고 있어요. 비트를 주세요. Drop the beet. 근대, 너무 맛있는 근대.
엄마 저거 하고 있어요.
토란인가요? 대박.
엄마 이거 식물 키, 이거 키울 때 힘을 왜 키워요?
당뇨에 좋은 여주예요.
먹을 수 있어요?
호박이 무럭무럭 자라고 있어요. 아삭아삭 맛있는 야콘이에요. 고구마가 한창 자라고 있어요. 수염이 어린아기 옥수수예요. 나비야 나비야 이리 날아오너라.